딱 한 번만 한대요. 딱 한 번. 이 구성에 이 가격이. 미리 얼른 사세요. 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구월 삼십일부터 정말 기다리던 연휴가 시작이 되는데, 오늘은 명절 동안 고생한 나한테 주는 선물. 한 삼십 대 결혼하신 이후부터는 명절 증후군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희가 인터넷에 한번 조사해봤는데 명절 후에 어떤 걸 많이 살까? 일 위가 가방이라고 합니다. 가방, 뭐 미니백이나 명품 가방. 그리고 이 위가 지갑이나 클러치라고 하고요. 삼 위가 신발, 사 위가 옷, 오 위가 주얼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이아 언니가 가성비 좋은 주얼리 제품들 다섯 개 정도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다는 것도 영상 쭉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상품은 진주. 진주는 뭐 다 좋아하시잖아요. 이 진주는 이게 십일 밀리미터 진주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 십일 밀리미터는 반지로, 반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큰 사이즈. 그러니까 반지를 한 사십 개 만들 수 있는 거를 목걸이 하나에 다 때려 넣었어요. 요런 목걸이 하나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없다면 하셔야 되고, 한 사십 대가 지나면 요런 게 하나 필요합니다. 보통 이 정도가 시중에 나가면은 수십만 원 이상은 줘야 하고, 요즘은 뭐 진주 목걸이와 다른 걸 레이어드 엄청 많이 하잖아요. 요렇게 진주 목걸이, 가을 겨울에 지금 니트에 어울리고 또 폴라티에 어울리는 것이 바로 이 진주 목걸이. 추석 선물로 딱입니다. 그리고 큰 진주가 있다면 사실 작은 미리대 진주도 필요한데 요거는 팔 밀리미터대. 진주는 여성을 굉장히 예쁘게 보여주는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진주도 진주 목걸이를 가져야 된다면 작은 진주와 큰 진주 요거 두 개 가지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은 십일 밀리미터의 멀티 진주, 조개가 이렇게 색깔을 키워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염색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자연에서 올라오는 오렌지 칼라, 퍼플 칼라, 화이트 칼라 이게 조합을 해서 요즘 대세는 멀티, 멀티 비즈 굉장히 유행하고 있죠. 이런 컬러풀한 진주는 화이트 진주보다 훨씬 귀하기 때문에 이런 진주도 추석 선물로 딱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걸이, 이런 귀걸이는 십 밀리미터 귀걸이. 간단하면서 단아한 또 고급스러움을 낼 때는 이 진주 귀걸이 한 피스가 최고인데, 원형이라면 굉장히 비싸지만 얘는 뭐 약간 버튼 타입이라서 얘는 몇만 원대면 사지 않을까요? 가볍게 선물할 수 있는 진주 귀걸이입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목걸이, 실버로 되어 있고 이 다이아몬드 목걸이 일부가 세팅이 되어 있어서 확장 공법이 사용되어 있어서 일부가 아니라 한 오 부로 보여지는, 그리고 더군다나 화이트 골드 도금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금으로 생각이 됩니다. 실버, 이렇게 일부 목걸이 같은 다이아 목걸이도 추석 선물로는 딱일 것 같습니다. 또 여기 있는 실버볼 귀걸이, 요즘 이런 볼 귀걸이가 요즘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큰 사이즈부터 작은 사이즈까지 간단하게 세련되게 착용하셔도 좋을 만한 실버볼 귀걸이입니다. 저희가 처음에 말씀드린 좋은 소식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소개해드린 작은 진주, 대주, 비드, 그리고 다이아 목걸이, 진주 귀걸이, 그리고 실버볼 귀걸이까지 해서 이 다섯 개가 한꺼번에 세트로 묶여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얼마일까요? 이렇게 십일 밀리미터 비드의 구성으로 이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한다고 하고요. 멀티 진주는 보통 두 배, 세 배가 훨씬 비싼데 요거는 사십구만 구천 원이면 굉장히 좋은 가격입니다. 이것도 판매한다고 합니다. 어떤 걸 하실지는 본인의 예산에 맞춰서 받으시는 분의 취향에 맞춰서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각 따로따로 사야 된다면 정말 너무나 많은 가격을 지불해야 되는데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해서 구월 십구일 날 토요일 현대홈쇼핑에 왕영은 씨가 소개하는 왕톡에서 아홉 시 이십 분에 소개한다고 하니까 이거 한 세트만 구매해도 다섯 개가 가잖아요. 엄마 딸이 나눠도 되고 자매가 나눠도 되고 가성비 대비 훌륭합니다. 다섯 개를 가져가시고 이십구만 구천 원? 추천, 강력 추천. 두 번째는 금팔찌. 뭐 여자분들 가장 좋아하시는 게 금팔찌 아닐까? 특히 나이 들수록 금팔찌는 꼭 갖고 싶은데 요즘 커브 체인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니트 자체를 커브라고 하고 연결 연결된 유니트가 커브 체인이라고 하고 작은 커브 체인부터 큰 커브 체인도 많이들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요거 되게 예쁘더라고요. 두 줄 커브 체인. 다섯 돈 정도 되는 커브 체인 금팔찌. 십팔 케이는 보통 칠십오 퍼센트, 팔십이 퍼센트 차지하니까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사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이거 추천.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다이아 쌍지. 저희 이거 소개 많이 해드렸는데 일부 다이아 쌍지고요. 너무 크죠? 일부 확장형. 그래서 삼 부로 보이는 가장 기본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쌍지는 삼십 대, 사십 대가 넘으면 꼭 가지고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이고 다이아 일부가 너무 작기 때문에 일부 쌍지로 하면 아마 존재감이 너무 없을 거예요. 이렇게 확장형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요 가격대도 다이아몬드 질에 따라서 틀린데 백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있다고 하니까 어, 자기가 원하는 예산에 맞춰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좀 드셨다면 이런 일부를 권해드리고 나이가 조금 연배가 낮다면 이런 일부. 다이아 반지 하나쯤은 가져도 되지 않을까요? 괜찮습니다. 추천합니다. 네 번째는 이 다이아몬드 목걸이. 여자가 꼭 갖고 싶은 거는 사실 가장 기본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목걸이 없다면 한 개쯤 가지셔야 되거든요. 다이아몬드 목걸이 나에게 주는 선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유색석 반지. 나이 드신 분들을 위한, 음, 보기만 해도 예쁘다. 요런 거는 제대로 구매하면 수천만 원인데 이런 거를 실버로 느낌은 그대로 십만 원 아래에서 이런 건 얼마든지 선물로 하면 주는 사람은 싸서 좋고 받는 사람은 너무 귀해서 좋고 양쪽이 다 만족하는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천연호박으로 안쪽에 있는 천연호박의 내포물이 보이죠. 호박은 보통 삼천만 년 전에 소나무 송진이 굳어서 나온 거니까 얘가 나이가 엄청나네요. 얘 천연호박입니다. 한 오십 대 중후반부터는 이런 호박 반지 다 좋아하실 것 같고 또 볼륨이 있기 때문에 어떤 자리나 또 결혼식장이나 또 모임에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 루비 반지는 합성 루비예요. 합성 루비, synthetic 루비는 천연 루비하고 광학적, 물리적 성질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루비에서 볼 수 있는 예쁜 빛을 다 볼 수 있고 pigeon's blood 색깔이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은 명품이나 볼 수 있는 귀한 세팅이죠. 루비 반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만 착용하면 굳이 수천만 원, 일억이 넘는 비용을 주고 살 필요가 없이 몇만 원, 십만 원이 안 되는 몇만 원으로 요런 반지는 저는 추천. 요 에메랄드 반지는 사각에 이 캐럿, 삼 캐럿 정도 되는 사각의 에메랄드 컷으로 되어 있고 선명한 그린 색상이 맑을수록 내포물이 없을수록 등급이 올라가는 보석이 바로 에메랄드입니다. 이런 에메랄드 반지는 굉장히 질 좋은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가성비 있게 십만 원 아래로 추석 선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며느리들 명절 후 후유증이 가장 크다고 하니까 그래서 고생한 나한테 오늘 소개한 제품을 선물해보는 거는 어떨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진주 세트는 현대홈쇼핑 구월 십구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왕영은의 톡에 판매된다고 하니까 추석 선물 많이 준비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저희가 방송한 거 영상으로 올려드렸더니 다음에 판매할 때 꼭 미리 알려달라고 하셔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딱 한 번만 한대요. 딱 한 번. 이 구성에 이 가격이. 저희 다이아언니 구독자님들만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미리 얼른 사세요. 요즘 뉴스에서 코로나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동하지 말고 고향도 좀 가지 말라고 하고 있잖아요. 이동하지 말라. 그래서 못 가시는 분들께서는 부모님한테 이렇게 좋은 제품 있을 때 선물을 보내드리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이아언니 댓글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아쉬운 점, 또 보고 싶은 영상 만들어주세요 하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준비하겠습니다. 다이아언니가 인스타그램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다이아언니 치셔서 팔로우 꼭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해주실 거죠? 오늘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